빨리 때려야 돼. 이 새끼 빨리 때려야 돼. 어? 아, 뽑아줘야 돼 이거. 야, 빨리 때려. 빨리 때려. 빨리 때려. 빨리 때려. 빨리 때려. 빨리 때려. 오케이. 이십삼 일. 오케이. 오! 오, 굿다 씨발놈아. 뭐야? 뭐야? 또! 또! 개새끼. 와, 씨발! 아, 씨발! 이 새끼 양국보다 힘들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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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세. 그죠? 핫, 또, 또. 어, 씨발 이거 횡백이 개작가. 아야, 이까지 다니다. 미친 새끼. 야, 몬스터밤! 오오오오오오오오오! 오오! 오! 웃다 이 씨방새야! 죽어 이 씨방새야! 야! 대머리 빡빡이 새끼 한 마리 있어 저쪽에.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면 빡빡이 있다고. 성공이 답이다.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. 뒤로 빠져. 그렇지. 개다리 스텝.
와우.
오, 첫, 첫. 뒤로 빠져. 그렇지. 개다리 스텝 밟으면서 못 오게 올라가 준비 중이다. 뒤로 빠지면서. 그렇지. 성공 날렸다. 네 번 날리고 다섯 번 날리고 뒤로 빠져. 그렇지. 불탄다. 오케이. 개다리 스텝, 개다리 스텝, 개다리 스텝, 개다리 스텝. 또 과일 뚫으려고 게이지를 한다. 오케이. 뒤로 빠지면 돼. 좆도 아니야. 좆도 아니야. 굴러. 내가 먼저 때려. 허자! 호야! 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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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져. 오케이. 좆도 아니야. 오케이. 내가 먼저 굴러. 그렇지. 아, 잠깐만. 어우, 씨. 실수, 실수. 한번 실수. 오케이. 한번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이 새끼 먼저 들어오게. 그렇지. 내가 무조건. 자! 아, 잠깐만. 좆됐다. 아! 그렇지! 자! 자! 후후. 마마 자꾸만! 만만치 않아! 자! 짜스! 씨발, 그래. 일도 양단, 씨발. 클리어. 죽어, 개새끼야. Jesus, 무슨 말이 필요해. 모두 다 작품이라고 불러. Yes, 밀어지려. 베베베베 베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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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베. 어우, 씨발, 뭐야. 누가 쏘는 거냐? 아까부터 어떤 씹새끼가 쏘는 거냐?
나다 이 씹새끼야.
아, 씨발 새끼야! 이게 뭐야? 아! 어! 어! 어!
어, 뭐야, 두 마리야! 아, 헐, 헐. 어, 이 새끼, 너 빨리 없어. 어. 아, 스미라, 씨발! 좋아. 어, 잠깐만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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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어, 어! 하트풀, 하트, 하트풀 필요해, 지금. 오, 씨발, 새끼. 야, 살금살금 걸는 거 뭐냐? 하여튼. 이 개새끼야! 존나 잘써! 귀 존나 맑아, 이 씨발년아! 어! 짜스! 아! 빠, 빠빠, 빠빠빠빠빠빠빠, 빠라바, 빠빠, 빠빠라바바바. 아야, 씨발! 뭐 이상한 거 되겠다? 아야야야야야야야야! 열어, 이 개새끼야! 열어! 열어, 이 씨발놈! 진짜 기사방패 그대로 뺏은다미, 씨발! 화염방사기로 다리 싸불라, 이 씨발 새끼. 깡깡 망치로 그냥 다리 다 깨불라, 이 씨발년 그냥. 밥 먹을 시간 없다. 오늘 아침 비었답니다. 예. 야, 지금부터 여기서부터는 죽으면 안 된다. 지금부터 죽으면 안 돼. 비오트 먹고 가자, 먹고 가자. 아, 뒤로 접근하지 마, 접근하지 마, 접근하지 마, 접근하지 마. 비오트 먹잖아, 개새끼야. 먹는 때 야, 임마, 변신할 때하고 먹는 때를 때리는 거 아니야. 음. 때리면 되냐고요? 될 거 아니야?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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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어, 놀래라, 씨발 새끼. 어, 어, 씨발, 어디 가다 화장실 갔다 왔나봐, 씨발. 아, 잠깐만, 패링, 패링 지랄하지 말자. 어. 아, 씨발, 존나 세. 아, 씨발, 아이, 비켜봐, 개새끼야. 살 존나 쪄가지고, 씨발 새끼야. 어, 어, 씨발, 패링이 안 돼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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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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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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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어, 씨발, 나좀 찌르기가 세네. 아, 아야, 아야. 하나, 아씨. 아, 잘해. 어? 성공이다! 이 씨발놈아! 빠!